이천이십사 년 이월 구 일 금요일 새벽 잠언을 전하겠습니다. 네, 오늘 잠언은 어제에 이어지는 한 묶음의 잠언입니다. 십일 번. 하나님이 언제 너를 보시는지 아느냐? 내가 관심 없을 때다. 내가 애간장 태우다가 쓰러졌을 때다. 고로 굳건하게 웃으면서 하나님을 우러러 사랑하면서 일편단심 쳐다보아라. 하나님과 통하면 권세자가 된다. 능력자가 된다. 십이 번. 지혜를 줬어도 행하지 않으면 죽은 지혜다. 십삼 번. 쳐다보기만 해도 마주치는데 사람이 먼저 쳐다봐야 하나님의 눈과 마주치고 마음과 마주친다. 주도 그러하다. 십사 번. 하나님은 항상 쳐다본다고 마음 눈이 생각하기다. 늘 생각해 보아라. 내가 쳐다봐야 한다. 십오 번. 쳐다본다는 것은 생각하는 것이다. 십육 번. 성령을 생각해야 성령의 마음과 내 마음이 서로 마음 눈이 마주친다. 하나님과 주 역시 그러하다. 십칠 번. 지혜를 가르쳐도 이해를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오늘의 마지막 잠언입니다. 환난 때도 하나님은 더 행하신다. 환난 때 악인들이 모르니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들로 행하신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설 명절 되세요.